와우.
쫙 버티리고.
그렇죠.
예.
아, 그 기술이 있어요.
저게 사고네. <laughs> 이거 여기에 녹음되는 거 아니에요?
예. 어, 됩니다.
아이고, 이런.
<laughs> 십 대 칠.
<laughs>
아, 석점 앞서니까 이제 여유가 있으니까 저걸 시도했던 것 같아요.
아, 좀 여유 있네.
아우, 장난이 아닙니다. 이제 공격, 공격적인 측면에서는 뭐 공격수 뛰어나고 수비들도 봐요. 우리 형님도 마찬가지지만, 아, 나도 배우고 싶어요. 너무들 잘하십니다.
그러게.
예.
아, 예.
앞에서 저리 끊어주고 뒤에서 커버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예. 최강구 아까 박서우 선수도 저런 거 많이 나왔어요. 요즘 공격수들이 워낙 뛰어나. 아우, 저 형님 왼발 진짜 좋아요. 우와, 들어왔네요. 이야, 제이스 선수는 공격 방향, 무기가 진짜 많습니다. 이야. 그러니까 뭐 찍고 벌리고 밟고 하고, 이거 수비하는 입장에 정말 힘들죠. 우리 전태수, 오용근, 불새 수비 베테랑들인데, 아, 많이 득점을 허용하고 있죠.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. 와, 정말 깔끔하네요. 네. 자, 십일 대 팔입니다.
본회 엄성열 회장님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어, 십일 대 구.
울산족구협회 엄성열 회장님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십이 대 구.
관내 이 부, 아, 울산 이 부 일산 족구단 돌고래 족구단 비티엠 감독님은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.
불새 십이 대 십.
나 오늘 뭐 우승 각인데 형님?
네, 십이 대 십일. 네, 작전 타임입니다.
아홉 코트로 출전하세요.
네, 십사 대 십삼 세트 포인트.
돌고래 비족구단 단장님께서는 경기부에서 울산 이 부 삼 위 입상 관련 시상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
십사 대 십사. 네, 지난주 대구에서는 팔 강에서 만났죠. 네, 물러설 수 없는 양팀의 대결. 오늘은 사 강입니다.
전국 일반부 삼 위 형우족구단 관계자분께서는 시상금 관련 경기부에 오셔서 경기, 어, 기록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반, 전국 일반부 삼 위 형우족구단 관계자분께서는 경기부에 오셔서 시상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우. 어드밴티지 낫소. 네, 전투력입니다. 그 어려운 볼을 잡으려고 하다가 지가 났습니다.
팔 코트, 열두 코트, 열일곱 코트 철거해도 됩니다.
아, 김검동 형님, 불새 공격수.
십사, 십오도 철거해도 됩니다.
네, 정말 이겨야 하기 때문입니다. 준결승. 네, 십오 대 십사. 자, 게임 재개됩니다. 네, 부상당해서 서 계시고, 네, 세타가 공격합니다.
네, 이로써 일 세트 낫소 승. 자, 이 세트 십이 대 육입니다. 네, 자수비가 공격하고, 아유, 네, 골... 커버 되죠? 김성호 좋다. 근호창의 공격 들어가네요. 그게 와우. 십삼 대 육. 아, 아웃입니다. 게임 포인트. 자, 결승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낫소! 와우!
사 코트도 철거하셔도 됩니다.
아, 김봉규 실점하네요. 안 되죠. 너무 가까이 있었다, 세타가. 금동명 세타님 수비 위치가 너무 가깝지 않나요? 그렇죠? 네, 더블 스코어입니다. 그러나 칠 대 십사. 자, 한 점. 자, 근호창의 발, 김봉규의 발, 체이스의 발로서 끝내지 못해하네요. 아, 끝냈네요. 와우. 네, 십오 대 칠. 네, 쓰리푸스로 끝냅니다. 나 결승은 누구하고 붙나요? 하나인가요? 하명하고 장유 하나가 지금 역코트에서 열심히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. 자, 결승전은 그 두 팀 중 한 팀이네요. 여기는 울산. 예, 또 봬요. V 빅토리.